부터 시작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날이 엄청 낮에 너무나도 더웠던 것 같아요. 지금 조금 살짝 내리는 우리 여우비 같은데요. 우리 여러분들 함께 또 젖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오늘 우리 이 자리를 빛내주러 찾아주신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연과 문화 속으로 우리 힐링도시 노원, 노원의 슬로건처럼 지역 주민 여러분들을 위한 우리 문화와 예술 향유를 증진시키기 위해 노력해주신 우리 노원문화재단 김승국 이사장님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 번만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우리 노원 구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문화와 예술을 함께 책임져 주시는 우리 노원문화재단 우리 김승국 이사장님 마이크 잡아주시고요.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사장님. 아이고, 위로 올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7월 11일 노원문화재단이 출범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노원문화재단이 이제 출범을 하면 노원구가 더 문화로 좀 풍성해지는 그런 지역이 되리라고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7월 11일에 또 공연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구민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출범식을 7월 11일 오후 4시에 노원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이렇게 펼쳐지게 됩니다. 그날은 여러 가지 의식도 있겠지만 또 웨스턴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아주 연주로 멋진 공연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우리 노원구가 또 탄생시킨 또 국민가수 양수경 씨도 나와서 노래를 부르시고요. 또 우리 노원구 관내의 생활예술 동아리들 이런 분들이 나오셔서 멋진 끼를 한번 펼치게 되리라고 봅니다. 그날 오셔서 함께 좀 축하도 좀 해주시고 또 문화의 향유의 그런 기쁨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김승국 이사장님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전에 우리 영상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상 나올 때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신성중학교 치어리딩 동아리 아르마다입니다. 노원구 치어리딩 협회 치어리터스의 콘서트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치어리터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성현중학교 응원단 하이스트입니다.
노원문화의 거리에서
팀 치어리터스의 치어리딩 콘서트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치어리딩으로 하나 되는 노원 기대할게요. <laughs> 노원구 치어리딩 협회 팀 치어리터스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이유입니다. 7월 6일 치어리터스 콘서트가 노원구 문화의 거리 와우쇼핑몰 무대에서 있는데요. 국내 최초 EDM 치어리딩 파티와 치어리딩 안무, 그리고 스턴트 치어리딩 국가대표 무대까지 준비되었다고 하니 많이 보러 와주세요. 지금까지 아이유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엄일관입니다. 노원구 치어리딩 협회 팀 치어리터스의 국내 최초 치어리딩 콘서트를 정말 축하드립니다. 첫 콘서트인 만큼 더욱 의미 있고 뜻깊은 자리일 것 같습니다. 2019년 7월 6일 노원 문화의 거리 야외 무대에서 멋진 무대를 보여줄 노원구 치어리딩 협회 팀 치어리터스에게 큰 박수와 힘찬 함성을 주시길 바라며 공연을 즐겁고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노원구 치어리딩 협회 화이팅! 팀 치어리터스 화이팅! 화이팅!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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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와우! 다시 한번 멋진 공연 보여주신 비스트.